승인도 안 받아주고. 그러면 중앙선관위에 서버를 까야 돼, 안 까야 돼? 아니, 자기들이 당당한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도 까야 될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요? 그 서버를 깔 분이 한 분이 여기 와 계십니다. 이제 윤상현 의원님을 모시겠습니다. 서버만 까면 끝나는 거예요. 서버만 까면 끝나는 거예요.
윤상현입니다. 의원자를 빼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의원 다 빼시라고 하니까 뛰겠습니다. 민주당이 내란 수계에 윤석열 대통령 밑에 내란 공범 일 호로 지목한 윤상현입니다. 여러분, 민주당과 좌파단체들이 저에게 많은 별을 달아줬습니다. 저를 제명하라, 징계해라, 윤리 제소하고 검찰에 고발하고 전부 아홉 개의 별을 달았습니다. 저는 이런 별을 달으면 달을수록 자유애국운동의 투사로서 여러분들과 함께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 여기가 어디입니까? 여기가 광화문 아닙니까 여러분? 일제강점기 육이오 전쟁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던 광화문 광장 아닙니까 여러분? 대한민국 자유주의 애국운동의 중심지 성지 광화문 아닙니까 여러분? 차갑고 매서운 바람 속에서도 끝까지 지난 칠 년 이상 광화문 광장을 지켜주신 존경하는 전광훈 목사님, 우리 애국동지 시민 여러분들께 거듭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이 시대의 양심이자 영웅입니다. 여러분, 작년 십이월 삼일 때 대통령 지지율 십일 퍼센트인 거 아시죠? 지금은 무려 사십 퍼센트 올라간 거 아시죠? 이러한 기적의 역사를 누가 만들었습니까 여러분?
광화문!
광화문에서 목사님과 여러분들이 만든 거 아닙니까? 맞습니까? 저는 대통령 탄핵 이걸 보면서 하나의 영화를 만들고 있구나, 탄핵 심판 영화를 만들고 있구나 하는 걸 느낍니다. 대본을 민주당, 민주악당이 쓰고 감독을 헌법재판소가 하고 그리고 공수처를 비롯한 수사기관이 주연 조연을 맡는 탄핵 심판 영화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영화에는 반드시 대반전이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제가 지난주 월요일부터 계속 요새 부림절을 맞이해서 매일 새벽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저하고 기도하는 모든 분들이 야, 분명히 대반전의 역사가 이루어진다. 대통령이 꼭 돌아오신다 라는 믿음과 확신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믿습니까? 믿으시죠? 반드시 잘 오십니다. 저는 헌법재판소가 대통령 탄핵안을 각하시켜야 한다고 항상 주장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지난 십이월 십사일 국회에서 탄핵소추안을 통과시킬 때 민주당 주도로 내란 관련 혐의 분야를 팔십 퍼센트 이상 썼습니다. 그런데 그 내란 관련 분야를 전부 뺐습니다. 그러면은 헌법재판소에서 다시 그 탄핵소추안을 국회로 돌려서 제 의견을 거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제 의견을 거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절차적인 중대한 흠결이 있습니다, 여러분.
탄핵 반대
두 번째, 헌법재판소가 헌법재판소법을 너무 많이 어겼습니다. 헌재법 이십사 조, 삼십이 조, 사십 조, 오십일 조. 예를 들어서 헌재법 삼십이 조를 보면은 수사 중 재판 중일 때는 자료 요구를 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거기 안철수도 있고
그런데 탄핵소추단이 내란죄 관련된 수사기관에 있어서의 주요 임무 종사자 피고인들의 기록을 송부청탁 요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헌재법을 어기고 들어줬던 것입니다. 여러분 아시죠?
다 자기
헌재법 사십 조 탄핵 심판을 할 때는 형사소송법의 규정을 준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 년 개정된 형사소송법에 보면은 우리가 수사기관에서 진술한 진술서를 재판 과정에서 동의하지 못할 때 증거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번 헌재 재판에서도
만에 하나
주요 증인들이 검찰 등에 있어서의 진술을 동의 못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당연히 증거 능력을 상실합니다. 그런데 그 증거 능력을 헌법재판소에서 인정을 한 겁니다. 이것도 중차대한 결함 아닙니까, 여러분?
말도 안 되는 인간.
또 하나, 이 자리에 계신 존경하는 김학성 교수님, 허영 경희대 명예교수님, 중앙대 이인호 교수님, 국민대 이호선 교수님 등 이런 분들이 계속 말씀하십니다.
아, 진짜.
대통령이 비상계엄했을 때 세계 헌정사를 보건대 내란죄로 처벌한 사례가 한 차례도 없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알고 계시죠?
그리고 십이삼 비상계엄은 고도의 통치행위로서 사법 자제를 해야 된다는, 처벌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국회의원들이 위헌법률을 제정해서 많은 국민들이 몇 개월 동안 피해를 봤다고 칩시다. 나중에 그게 위헌법률로 심판, 판정이 났을 때 돌이켜서 지난 몇 개월 동안 국민이 피해본 것을 법률 제정권자의 국회의원이 책임집니까? 안 집니까? 안 지죠, 여러분? 이게 바로 십이삼 비상계엄의 법리라는 겁니다.
계엄 안 했으면 이 나라에 곳곳에 다 신종파가 지금 다 드러나고 있잖아.
그래서 저는 존경하는 애국시민 여러분들과 함께 이 자리에 계신 김학성 교수님과 함께 대통령 탄핵 소추안에 각하해야 한다. 맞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은 하나님이 그렇게 주관하셨다고도 봐야 돼.
맞죠? 이제 마치겠습니다. 제가 십이월 초청 두 번째 나왔을 때 우리 애국시민분들께 우리는 이제 광장에서부터 자유민주체제 수호의 성전을 선포해야 된다고 말씀 올린 거 기억하시죠?
그분의 성품이 의로워서 그렇게도 하셨겠죠. 기독교 국가가 되겠는데
첫째, 좌파 사법 카르텔을 척결하라. 둘째, 부정부패 선관위를 척결하라. 셋째, 종북주사파 카르텔을 척결하라. 기억하시죠, 여러분? 여러분, 제 말씀이 옳았죠, 여러분? 네. 여러분 다 보시죠?
예,
우리 모두 광화문 광장을 중심으로 전국 방방곡곡에 저 거대한 암흑의 세력, 어둠의 세력, 삼 대 카르텔 세력을 척결한 자유의 뿔을 들었습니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자유의 뿔을 높이 들고 악의 창살에 있는 윤석열 대통령을 구해내고 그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체제를 끝까지 지켜냅시다, 여러분. 저 윤상현이 우리 목사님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수호의 일 등 투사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나도 멋지잖아.
감사합니다.